자, 오늘은 열한 번째 포트폴리오 종목 선정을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그걸 가지고 시작을 한다. 먼저 크리스 포트폴리오 계산한 이 주식 팔십 퍼센트, 채권 십 퍼센트, 리츠 십 퍼센트로 미국하고 한국 오십 퍼센트로 잡았고, 그거를 이 차 계산한 거는 어, 한국 부동산 대신에 강남 오피스텔 투자하는 거로 해서 어, 그런 형태로 바꿨고, 그래서 한국이 이제 육십 퍼센트가 되고 미국이 사십 퍼센트, 부동산이 십오 퍼센트로 그리고 채권이 오 퍼센트로 이렇게 바뀌었고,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그걸 따져보면 칠십 세 이후로 하면은 배당소득이 천이백칠십사만 원, 이건 이제 오피스텔이 들어가면서 어, 전세를 얻거나 아니면 담보대출 받아서 월세로 하거나 했을 때를 기준해서 기존보다 반으로 줄었고, 어, 이거에 대해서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좀 더 살펴보면, 한국 포트폴리오 구성은 어, 예를 들어서 강남 도곡동에 있는 오피스텔 칠십일 평방미터를 따지면 어, 현재 시세가 네이버에서 찾아보면 삼 점 삼억이고 월세가 천만 원에 팔십만 원인데, 이 정도면은 대출 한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 금리는 오 퍼센트 정도고, 어, 실제로 대출금리 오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월세로 낼 수 있는 것까지 하면 칠십 퍼센트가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대출을 일 점 구억 정도를 받으면 어, 연 월세가 이자만큼 정도니까 카피가 커버가 되고, 그런 경우는 투자액이 어, 대출 금액하고 보증금을 합치면 이억을 빼면 일 점 삼억이 돼. 그러면 어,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될 거고, 채권을 대신 어, 그 미국 부분의 채권하고 리츠를 좀 줄인 형태로 했고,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주식을 삼 점 이억을 하는데, 어, 코덱스 이백, 그러니까 한국 주, 주식 어, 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코스닥이 있고 코스피가 있는데, 코스피 대형 이백 종목 지수를 따라가는 거는 여덟 개 이티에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 따져보면 큰 거 여섯 개만 따져보면 어, 어차피 수익률은 다 똑같기 때문에 비율, 비율이 비용이 작은 걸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어, 가장 큰 거부터 따져보면 코덱스 이백이 연수수료가 영 점 일육 퍼센트고 코세프 이백이 영 점 일오, 킨덱스 이백이 영 점 일일, 타이거 이백이 영 점 영칠, 케이비스타 이백이 영, 아, 이것도 똑같고 영 점 영칠이고 영 점 영육이 아리랑 이백하고 하나로 이백인데 이 중에서는 영 점 영육 두 중에 하나를 고른 게 나은데, 만약 비용이 똑같다면, 수익률이 똑같다면 비용 낮은 게 좋고 비용이 똑같다면 당연히 물량 많은 게 더 좋기 때문에 연 거래량이 더 많은 아리랑 이백, 이게 삼십삼만 아, 주가 거래가 됐기 때문에 실제로 사는 거는 저번에 사용했던 코덱스 이백이 아니고 어, 아리랑 이백을 투자하는 거로 이렇게 잡았고, 여기 대해서 질문 있는 사람 있어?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거는 최근 백사십 년 동안 어, 미국이나 한국이 아니고 십육 개국 선진국 평균의 배당이나 이자, 월세 이런 걸 다 포함하고 물가 상승을 공제해서 어, 좀 더 비교하기 쉽게 조사한 미국 그 호르다 교수의 결과인데, 백사십 년 동안 평균으로 십육 개국 평균을 따져보면 어, 연평균 수익률이 부동산이 제일 높았고 주식이 조금 영 점 이 퍼센트 낮았는데, 주식 같은 경우를 보면 육 점 구 퍼센트인데 여기에 배당 수익률 이 퍼센트 정도를 합치면 구 퍼센트 정도니까 뭐 맞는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 대신 부동산 분산이 제일 작아. 그러니까 단기 국채 같은 경우 일 년 이하니까 뺀다고 치더라도 장기 국채나 주식이나 부동산을 따지면 분산이 제일 작게 십이기 때문에 어, 국채만큼, 국채보다 더 분산이 더 작기 때문에 어, 수익률이 높고 분산이 낮은 부동산이었고, 그리고 최근 육십 년 평균만 따지면 주식이 최근 육십 년 동안은 부동산보다 더 높았고 어, 분산은 여전히 부동산이 가장 좋아서 어, 주식하고 부동산을 위주로 한 그런 거로 어, 포트폴리오를 짜야 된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어, 부동산 비중을 조금 높였고 레버리지를 넣어서 어, 담보 대출을 받아서 월세를 놓든지 아니면 어, 그냥 전세로 놓든지 하는 형태로 했는데, 실제로 레버리지를 쓰면 리스크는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는 어, 칠십 세 이전에는 레버리지 써서 전세나 아니면 대출 받아서 쓰는 걸 하고, 그리고 칠십 세 이후에는 직접 뭐 입주를 하든지 아니면 월세 형태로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어, 그런 결론을 여기서 내렸고, 단 칠십 세 이후에 미국 포트를 보면 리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줄여서 천만 원 정도로 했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수익률은 어차피 어, 아니지. 리츠는 수익률이 아니야. 리츠는 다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이 리츠는 저번에 했던 리츠는 어, 그냥 주식이었고 이거는 어, 저번에 했던 건 이티에프였고 지금은 어, 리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주식하고 똑같이 어, 실제 여러 개를 갖다가 같이 섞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비용을 따져보면 어, 영 점 사이 퍼센트부터 영 점 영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뉘는데 그 중에 비용이 작은 거 두 가지 영 점 일이 퍼센트하고 영 점 영칠 퍼센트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어, 브이엔큐가 아, 에스씨에이치에이치보다 어, 시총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브이엔큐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아마 브이엔큐는 잘은 모르지만 뱅가드 걸 거야. 뱅가드 이티에프는 대부분 V로 시작하니까. 채권은 조금 다른데 어, 비용이 영 점 영오 퍼센트부터 영 점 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뉘었는데 리츠나 주식하고는 다르게 채권은 브이팁 같은 경우는 어, 단기 채권이고 팁은 중기, 그리고 엘티피제트는 장기 채권이기 때문에 이게 다 다르다고. 근데 에스씨에이치피는 수수료도 낮을 뿐더러 장기하고 단기 채권을 혼합했기 때문에 어, 이걸로 골랐고, 주식은 어차피 아까도 그 코스피 따른 이백 주가지수 따르는 거랑 똑같이 수익률은 어차피 같을 건데 그렇다면은 비용이 작은 걸 선택해야 되니까 비용을 따져보면 에스피와이가 영 점 영구 퍼센트부터 영 점 영삼 퍼센트인 아이브이비, 브이오오, 에스피엘지가 있는데 이 세 개 중에 비교해 보면 아이브이비가 어, 거래량이 제일 많아서 어, 제일 좋은 것 같고 뭐 브이오오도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브이오오로 해도 되는데 아마 브이오오는 에스팍이 갖고 있는 어, 뱅가드 이티에프일 거야. 다음은 칠십 세 이후에 대해서는 했고 칠십 세 이전으로 따지면 어, 주식하고 어, 주식은 이티에프하고 아홉 개 주식 어, 으로 해서 따져봤고 이렇게 따져보면 영, 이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나올 거고 근데 실제로 나중에 따져보면 이 점 칠 퍼센트가 아니고 좀 더 높을 거야. 아마 오 점 오 퍼센트니까 두 배 정도가 됐으니까 앞에 계-, 계산했던 연배당 수익률보다 칠십 세 이전에는 더 많을 거고 두 배 정도, 칠십 세 이후에는, 어, 아까 계산한 그걸로 될 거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하고 아홉 개 주식으로 하고 칠십 세 이후에는 이티에프로 그냥 모으는 형태로 했고, 한국 주식 선택은 어, 네이버 파이낸스에서 아까 그에 맞는 거로 다 따져봤는데 어, 그렇게 해서 고른 거는 업종 일 등주 아홉 종목 선택한 거, 이게 배당 수익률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됐고 코스피 지주 지수 추종은 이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그 배당률을 따져보면 제일 높았던 게, 물론 뭐 제일 높은 건 아니고 아까 그 피비알, 피이알, 알오이 이걸 다 따졌을 때 통과한 것 중에 제일 높았던 게 칠 점 사칠 퍼센트인 유수홀딩스, 그리고 어, 에이리츠도 똑같이 칠 점 사 퍼센트였고 육 점 육 퍼센트가 신영증권, 오 점 일 퍼센트가 한국자산신탁, 뭐 이런 식으로 쭉 했고 맨 마지막이 아리랑 이백이 이 점 삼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어, 요거 끝나고 화면을 확대해 가지고 다시 할 거니까 그때 보고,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로 같은 기준으로 해서 했는데 이건 알오이가 십이 아니고 십오가 아니고 십이었지. 아, 그 screening 하는 게 십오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따져봤을 때 어, 배당 수익률은 한국보다 더 높지. 한국은 아까 오 퍼센트였는데 이건 십 퍼센트가 넘고 에스피엠피, 에스피 오백 지수 추종은 한국보다 반이지. 그때는 이 점 삼 퍼센트였는데 이건 일 점 이 퍼센트니까 그걸로 따지면 T부터 해서 팔 점 팔 퍼센트인 어, 칠 점 삼 점 칠 퍼센트인 에이씨씨오까지 있었고 평균은 십 점 팔 퍼센트였고 그 아이브이비 같은 경우는 일 점 이 퍼센트로 낮고, 그래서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칠십 대 이후에는 지금보다 배당 그 소득이 반이고 그전에는 지금보다 두 배일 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고, 그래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어, 환차손을 고려해서 어, 이 년 어, 이십 퍼센트 이상 될 때만 하고, rebalancing 그냥 자산 rebalancing은 어, 국가가 아닌 자산 rebalancing은 어, 십 퍼센트 이상 변동했거나 아니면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로 일단 이렇게 했고, 여기까지 질문 없, 있으면 하고 없으면 어, 화면을 키워가지고 실제로 어, 종목 고르는 걸 볼 거야. 질문 없어? 질문 없으면 화면을 좀 더 키워서 어, 자, 화면 보여? 자, 화면 보이면 네이버 부동산은 지금 도곡동에 있는 우성 캐릭터를 찾아서 매매가 삼, 삼억 삼천, 그리고 월세 가격이 천에 팔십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나중에 칠십 세 이후에 은퇴할, 은퇴해서 거주하고 싶은 곳이 도곡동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분당이다 그러면은 분당에서 찾으면 되고, 이거는 예시를 든 거니까. 그래서 찾았고, 찾는 방법은 여기서 아파트 오피스텔을 해서 시도를 서울시가 아니고 분당이다 그러면 경기도로 해서 분당이면 성남시, 성남시 분당구를 해서 뭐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뭐 금곡동이라고 치면 금곡동 이렇게 쭉 나오니까 어, 여기서 고르면 될 거고, 여기는 뭐 더 가격이 물론 뭐 면적이 좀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어, 가격이 좀 더 낮고 뭐 이억 정도면은 살 수 있고, 물론 뭐 전체 면적을 아까 그거랑 비슷한 육십칠로 한번 해보면 이억 정도고, 그리고 이거는 뭐 매물이나 이런 건 전세나 월세는 없어서 찾을 수는 없는데 어쨌든 이런 형태로 찾으면 되고, 어, 한국 종목 할 때는 이 네이버 금융에서 배당 클릭하면 그 전체 중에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인데 코스피를 원칙으로 하고 우량 종목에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쭉 보면 일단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가 넘는지, 이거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넘지. 근데 피이알이 십 이하야 되는데 예, 여기서 탈락했고, 여긴 십오 퍼센트가 안 되고, 이거는 십오 퍼센트가 넘으니까 됐고, 피이알 십 이하니까 됐고, 피비알이 일 이하니까 됐고, 과거 배당은 계속 영이었으니까 뭐 변동 안 할 건데 올해 오백 원으로 이렇게 늘었는데, 유수홀딩스는, 유수홀딩스가 뭔지 아는 사람 있어?
유수홀딩스는 어, 그 대한항공, 그러니까 한진그룹 지주회사라고 보면 되는데, 올해는 대한항공 지주회사가 항공이나 아니면 해운 쪽에 화물, 승객은 모르겠고 승객 화물 같은 게 더 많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내년에도 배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서 일단 올해 투자하는 거는 넣고, 원래대로 하면 안, 안 늘 거였지만 다음 보면 A리츠 이건 십오 퍼센트 넘고 십이하고 어 뭐 일, 일 이하니까 이것도 됐고, 배당금도 늘고 있고, 어, 지금도 계속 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늘 수 있고, 또 다음에 보면 대신증권은 십오가 안 되지. 그래서 이건 뺐고, 신영증권이 십오가 넘고 피비알이 어, 십이하고 어, 피이알이 십이하고 피비알이 일 이하고, 어, 배당금은 뭐 작년에 좀 줄긴 했는데 올해 많이 늘었고, 어쨌든 꾸준하게 하니까 이렇게 했고, 이게 만약 좀 부담이 된다 그러면은 아이투자에서 들어가서 신영증권을 쳐보면 어, 오 년 평균을 갖다 볼 수 있으니까 어, 될 수 있고, 여기서 신영증권 여기 보면 오 년 평균이 어, 피이알이 십 이하, 피비알이 일 이하, 알오이가 좀 낮긴 한데 지금 칠 퍼센트이긴 하지만 올해하고 내년은 어, 증권 거래가 많을 거라고 봐서 그냥 넣어뒀고, 뭐 계속 어, 비피에스나 이피에스가 성장하고 있으니까 올해는 넣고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국 종목은 고르고, 미국 종목은 매크로 트렌드에서 Stock Screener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고르면 되겠지. 피이알이 어, 십 이하, dividend rate는 일 이상, 이 이상으로 할까? 이 이상, price는 상관없고, 피비알은 일 이하, 알오이 십 이상, 이렇게 하면 나온 게 한 사십 종목 정도 되는데 이거는 그 시가순위로 나오니까 시총순으로 나오니까 여기부터 보면 어 일단 에이티앤티가 배당 수익률이 팔 점 사 퍼센트네. 내가 일, 한 달, 일주일 전에 했을 때 팔 점 팔 퍼센트였는데 그동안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지. 피이알이 십이야. 뭐 그리고 피비알이 일 이하인지는 알 수 없는데 그거는 이제 이걸 클릭해 보면 자, 여기서 이제 other ratio를 클릭하면 여기서 이제 알오이부터 먼저 보면 알오이 이게 알오이인데 대충 평균이 이 정도니까 한 십, 십 정도라고 보면 되니까 지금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뭐 괜찮은 것 같고, 자, 다음은 시티그룹인데 이거는 내 기억으로는 안 좋았을 거야. 한번 클릭해 보면 other ratio에서 알오이가 최소한 십은 돼야 되는데 여기 보면 피이알 아, 알오이, 알오이 클릭하면 알오이가 지금 영에서 왔다 갔다 해서 여기는 십 넘은 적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거는 별로 그래서 뺐고 다음 이 이쪽을 보면 피이알 좋고 어 이걸 클릭해 보면 other ratio 누르고 이건 아마 저기 석유회사일 거야. Petroleum 뭐 이런 거 같으니까 알오이를 보면 알오이가 마이너스이기도 하고 플러스이기도 해서 좀 헷갈리긴 한데 일단 지금 알오이가 십, 십이 넘고 당분간은 뭐 소유값이 인플레이션도 있고 그래서 좋아질 거라고 봐서 이거는 넣고, 다음 메트라이프. 메트라이프도 삼, 삼 퍼센트 PER 십 이하니까 이것도 좋고, 클릭해 보면 other ratio, 알오이 이거는 뭐 대충 십 퍼센트 내외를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엊그저 전에 그 금융위기일 때 어, 많이 떨어졌는데 그때도 뭐 적자는 안 났고 어쨌든 지금 어, 팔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이게 <clears throat> 인플레이션 때문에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서 넣고 뭐 이렇게 해서 종목을 골랐어. 자, 여기까지인데 시간이 다 돼서 끝내야 되고 뭐 다른 거 특별히 질문할 거 있어? 질문할 거 없으면 오늘은 여기서 이만 끝.